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시부모님의 재산을 넘보던 친정과 연을 끊었다는 분의 사연인데요. 세상에 이런 친정도 있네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서른세 살이 되는 여자입니다. 남편과 맞벌이 중이고 아이 가지려고 노력 중인데 아기가 쉽게 찾아오지는 않네요. 남편과 퇴근하고 저녁 먹으면서 그날 회사에서 있었던 일 얘기도 하고 같이 티비도 보고 합니다. 거의 주말마다 시댁에 가서 집안일도 하고 반찬도 해드리고 시부모님 말벗도 해드리고 옵니다. 이런 일상이 저는 행복해요. 친정엄마와 남동생은 생각만 해도 가슴이 답답합니다. 이제 다시는 연락할 일도 없고 얼굴 볼 일도 없을 거예요. 부모 형제를 배신하냐고 저를 나쁜 년이라 하실 분들도 있을 거예요. 엄마는 저에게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이러냐 했지만 어떻게 키우긴요. 남동생과 차별로 키웠고 첫 딸은 살림미천이라 생각하셨죠. 밑빠진 독에 물 붓기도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엄마 뱃속에서 나왔기 때문에 저만 그런 것은 괜찮지만 내 남편과 시댁의 돈까지 같이 쓰자는 생각을 가진 엄마와는 더 이상 관계를 유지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너 혼자만 살려고 그러냐고 못된 딸이라고 욕하셔도 좋아요. 엄마 얘기만 들은 이모들은 이미 저를 부모 형제 저버린 못된 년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남편과는 스물일곱 살에 만났어요. 저는 대학에 입학을 했지만 일 년 다니고 휴학하고 계속 직장을 다니고 있는 중이었어요. 집안 사정과 등록금 문제로 휴학을 했고 등록금이 너무 부담돼서 복학은 꿈도 못 꾸고 있었죠. 학교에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정말 컸습니다. 하지만 등록금이 너무 무서웠어요. 일 학년 두 학기 등록금도 제가 일하며 모두 갚았습니다. 미대라서 등록금도 비쌌지만 여러 가지 비용도 만만치 않았어요. 직장에 다니기 시작하면서 제 월급의 반을 엄마에게 입금했습니다. 생활비, 제 보험료, 이렇게 두 가지 명목으로요. 부모님은 이혼을 하셔서 엄마, 저 남동생 이렇게 함께 살았어요. 엄마에게 입금한 돈을 제외한 돈으로 교통비, 점심값, 휴대폰비, 적금 등을 했습니다. 빠듯해서 친구들도 자주 못 만났어요. 남자친구는 꿈도 꾸지 못했고요. 친구들도 마찬가지고 남자친구와 데이트를 해도 돈이 있어야 만날 수 있으니까요. 오래된 친구들은 저희 집 사정을 알아서 돈 걱정 말고 그냥 나오라고 했지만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더라고요. 내가 좋아하는 친구들에게 내가 사주고 싶지 매번 얻어먹고 싶지는 않았거든요.
이십 대 후반이 되니 친구들이 결혼을 하더군요. 엄마도 은근히 저에게 결혼 안 하냐고 했고요. 모아둔 돈도 없는데 무슨 결혼이냐고 말을 하면 엄마는 아는 분들의 아들들을 만나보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엄마 말하는 것을 들어보면 제가 아주 잘나서 남편 될 사람이 저를 돈 주고 데려가야 하는 것으로 생각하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정직원이기는 하지만 평범한 사무직입니다. 그때까지 저는 제대로 된 연애도 한번 해본 적이 없었어요. 돈에 대한 압박감 때문에 제가 남자를 피했으니까요. 몇 안 되기는 하지만 소중한 친구 몇 명 있는 것으로 만족하고 살고 있었습니다. 친구들도 연애를 하니 바빠져서 저도 참 많이 외로웠어요. 연애를 하고 싶어도 말처럼 쉽지 않았습니다. 주말에 약속이 없으면 집에서 나가지도 않고 잠이나 자고 그냥 쉬고 있었는데 엄마는 꽃다운 나이에 주말에 나가지도 않고 집에만 있냐고 하시더군요. 저도 나가서 데이트하고 싶었죠. 근데 데이트하면 그 비용은? 이런 생각부터 들고 남친이 결혼하자고 하면 결혼 비용은? 이런 생각이 더해지니 많이 답답했습니다. 남편을 만났을 때도 자꾸 다가오는 사람 밀어내기 힘들었어요. 그때 저는 결혼 연애 같은 것은 사치라고 생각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결혼은 물론 데이트 비용도 없을 때였으니까요. 남편이 자꾸 데이트 신청을 해서 만났어요. 남편이 너무 좋기도 했고 답답하기만 한 일상이 해방되는 것 같아서 남편과 데이트하는 시간이 너무 행복했습니다. 일 년 정도 연애하고 남편이 결혼을 하자고 했는데 보통 프로포즈를 받으면 감동적이어야 하는데 저는 눈앞이 캄캄하더군요. 통장 잔고는 바닥을 치고 있었고 예쁘지도 않고 착하지도 않은 나와 이렇게 멋진 남자가 결혼하자고 하는 것도 어안이 벙벙해서 망설이고 있는데 그냥 자기만 믿고 따라오라고 해서 저는 그냥 남편 말대로 하고 싶었습니다. 제 상황을 있는 그대로 남편에게 얘기를 했지만 남편은 괜찮다고 했어요. 좀 어렵게 시작하면 어떻냐고, 우리 둘이 같이 사는데 경제적으로 어려워도 자기는 상관없다고 하더군요. 시부모님도 저를 많이 반겨주셨습니다. 남편이 제 상황을 미리 말씀드렸다고 해요. 결혼하기 전부터 지금까지 시부모님은 저에게 자라온 환경 같은 것은 묻지 않으시더라고요. 결혼하고 보니 놀랄 일의 연속이었습니다. 시댁은 엄청 부자였어요. 아버님이 사업을 하시는 분이신데 시부모님 모두 워낙 검소하시고 아주버님과 남편도 검소한 사람들이라 잘 몰랐습니다. 재산이 많은 분들이신데 전혀 그런 티를 내지 않는 분들이고 남편과 아주버님도 있는 체를 하지 않아 저는 결혼하고 조금씩 시댁의 경제력을 알게 되었어요.
신혼집은 작은 빌라 전세로 시작했습니다. 결혼하고 육 개월 지나니 아파트로 이사를 가라고 시부모님께서 말씀하시더군요. 남편은 그냥 당연하다는 듯 이사 준비를 하자고 하는데 저는 너무 놀랐죠. 형님의 친정아버님은 대기업 임원으로 퇴직하셨다고 들었고 아주버님이 살고 있는 집은 형님네서 해준 것으로 막연하게 생각하고 살았는데 그 집도 저희 시부모님이 해주신 것이라고 하더군요. 형님이 언뜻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자기도 풍족하게 자랐지만 본인 친정은 시댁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고요. 시댁에서 아파트를 해주고 나니 엄마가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하기 시작하더군요. 처음에는 돈이 없다, 생활비와 네 보험료 내주느라 너무 힘들었다 등등 앓는 소리를 시작하더니 한 달에 고정적인 생활비를 달라고 했어요. 엄마도 일을 하다 말다 하고 동생도 마찬가지이니 어려운 것이 거짓말은 아니었을 거예요. 결혼 전에는 동생에게 용돈도 주고 옷도 가끔 사주고 했지만 결혼 후에는 그렇게 못하겠더라고요. 엄마는 시집가더니 부모 형제를 이렇게 나몰라라 하냐면서 저를 참 많이 괴롭혔는데 남편은 제가 버는 돈은 제 돈이니 친정에 좀 드리지 그러냐고 하더군요. 이것 때문에 남편에게 처음으로 화를 내게 되었네요. 남편은 좋은 마음으로 그런 말을 한 것이지만 저는 저희 엄마를 알거든요. 한번 해주기 시작하면 더 많은 것을 바랄 사람이라는 것을요. 남편과 맞벌이를 해서 둘이 살아도 적금 어느 정도 넣고 나면 돈이 그렇게 많이 남지도 않습니다. 결혼하고 나니 남편이 증여받은 재산이 많아서 의료보험료도 엄청 많이 내고 일 년에 두 번 세금도 내야 하니까요. 결혼 전에는 남편 앞으로 나오는 세금을 시부모님이 내주셨다고 해요. 버는 돈은 결혼자금으로 모으라고 하셨답니다. 시부모님이 이제 너희가 결혼했으니 너희 재산에 대한 세금은 이제 알아서 내고 관리하라고 하셨지만 저희에게 집까지 해주셨으니 남편도 저도 시부모님에게 감사한 마음 정말 크죠. 저희는 지금까지 특별한 일 없으면 쉬는 날 시댁에 가서 남편과 함께 청소도 해드리고 반찬도 해드리고 와요. 남들 보기에는 제가 팔려간 것처럼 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뭔가 모르게 그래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아버님 좋아하시는 반찬 해드리고 집안일 해드리고 시부모님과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 보면 아버님이 오늘 일당이라고 하면서 저에게 또 용돈을 주세요. 일당이라고 하기에는 큰 돈입니다. 저희가 용돈을 오히려 드려야 하는데 왜 이런 것을 주시냐고 여쭤보면 일당을 줘야 제가 시댁에 또 와서 일한다고 하시면서 막무가내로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받은 것만도 평생 못 갚을 것이니 이런 용돈 주지 마시라고 해도 아버님은 내가 우리 며느리 자주 보고 싶어서 주는 것이니까 받으라고 하시는데 안 받을 수가 있어야죠. 그리고 인사드리고 시댁에서 나올 때는 아버님이 꼭 제 머리를 한번 쓰다듬으면서 잘 가라고 하셨어요. 어머님은 며느리가 싫어하는 줄도 모르고 주책이라고 하셨지만 저는 시아버지의 손길이 너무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작년 가을에 남편 명의로 된 지방에 있는 땅이 팔리게 되었습니다. 누가 빌라를 짓겠다고 팔라고 했다며 조건이 괜찮으니 팔겠으면 팔라고 시부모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작은 상가 건물이라도 사서 월세를 받겠으면 받으라고 하시는데 어려서부터 어렵게만 살던 저에게는 정말 다른 세상 이야기 같았죠. 월세, 건물주, 티비에서만 보던 얘기였거든요. 남편도 어쩔 줄 모르고 있는데 아버님이 투자 가치로는 아버님 하라는 대로 하는 것이 좋을 것이라고 하겠으면 하라고 남편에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남편은 자기는 잘 모르니 아버님 하라는 대로 하겠다고 했고요. 아버님도 알아볼 테니 이젠 너희도 이런 것을 배워야 하기도 하고 너희도 상가 건물을 알아보라고 하셨습니다. 부동산을 하는 이모에게 얘기를 했거든요. 이게 실수였나 봐요. 이모가 엄마에게 얘기를 했고 엄마는 저에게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하시더군요. 남동생이 결혼하면 엄마와 함께 살도록 집 하나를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말도 안 된다고 말했고요. 남편도 있는데 엄마는 건물을 사게 되면 명의는 저와 남편 공동 명의로 하라고 남편을 압박하듯이 말하더군요. 제가 엄마에게 그날 엄청 소리 지르고 난리쳤어요. 시부모님 재산을 가지고 엄마가 왜 이래라 저래라 하냐고요. 엄마는 그게 남편 재산이지 왜 시부모님 재산이냐고 하면서 부부인데 공동명의도 못하냐고 하더군요. 남편이 시부모님께 증여받은 재산이고 증여세까지 시부모님이 내셨고 결혼 전까지 세금도 시부모님이 내셨는데 이게 무슨 남편 재산이냐고 했습니다. 시부모님 재산에 왈가왈부할 거면 다시는 안 보고 살 것이라고 엄마에게 말했어요. 엄마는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이러냐 하는데 정말 어이없었습니다. 어떻게 키우긴요. 남동생과 차별로 키웠고 내가 결혼 전까지 월급의 반을 엄마한테 주다가 결혼했는데요. 남편은 제가 엄마에게 너무 화를 낸다고 하는데 그렇게 하지 않으면 엄마는 사돈 재산도 나눠 쓰자고 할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다고 했습니다. 다음날 엄마에게 전화했습니다. 다시는 연락도 하지 말라고요? 너 잘 되라고 하는 건데 딸년이 어떻게 엄마에게 이런 소리를 할 수 있냐고 하더군요. 뭐라 생각해도 좋다고 앞으로는 엄마 전화 안 받을 테니 그런 줄 알라고 말하고 전화 끊었습니다. 이모가 좀 이따 전화가 와서 엄마에게 그러는 거 아니라고 하더군요. 나중에 후회한다고요? 이모 얘기는 그냥 듣기만 하고 말았어요. 결혼 전에 내가 번 돈의 반을 엄마에게 주었던 것도 저는 남편과 시댁에 미안한 마음이에요. 그만큼 모은 돈 없이 결혼을 했으니까요. 근데 시부모님 재산까지 이래라 저래라 하는 엄마를 그냥 두고 보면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점점 더 심해질 것이고 나중에는 대놓고 나눠 쓰자고 할지도 모른다는 생각 때문에요. 시부모님이 아무리 호인이시고 내가 아무리 시댁에 잘한다고 해도 엄마가 그런 식으로 나오는 것을 그냥 두면 저도 엄마에게 동조하는 것이 되고 시부모님도 언젠가는 저와 엄마에게 화가 나실 테니까요.
조건 없이 저를 예뻐해 주시고 호의를 베풀어 주시는 시부모님이 우리 엄마 때문에 신경 쓰시는 일이 생기는 것은 제가 못 참을 것 같아요. 있는 사람이 어려운 사돈에게 좀 나눠주면 어때서 이렇게 벌써부터 난리냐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자기가 어려우면 당연히 있는 사돈이 나눠줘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기적이라고 욕하셔도 할 수 없어요. 저는 남편과 행복한 결혼 생활을 깨고 싶지 않고 시부모님과 좋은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음 한구석이 불편하기는 하지만 그냥 이대로 엄마와 연락하지 않고 살려고 해요. 쓰니님, 나이가 많지 않은데도 참 현명하신 것 같습니다. 일찍 철이 든 만큼 그동안 고생한 것이 느껴지네요. 잘 판단하신 것 같습니다. 부자 시부모님 주변에 안 그래도 나눠 쓰자고 하는 사람들이 많을 텐데 사돈이 그런 식으로 나오고 며느리도 동조하면 며느리가 곱게 보이지 않을 거예요. 앞으로는 남편과 시부모님만 생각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